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일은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본문을 우리가 같은 일로 보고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것은 또 다른 여인으로 봅니다. 누가복음은 한 죄 많은 여자가 예수님에게 나왔다, 그렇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일어난 일이라면 마태, 마가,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사역 후기에 죽음을 바로 앞둔 상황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누가복음은 죄 많은 여자는 막달라 마리아다. 찬송가 211장에도 그 향유옥합을 그 막달라 마리아가 드린 것을 본받아, 이런 찬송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을 기본적으로 머리에 두고 오늘 이 말씀을 좀 보셔야 됩니다. 1절에 보면은 베다니에 이르시니 그랬습니다. 누구의 집이라는 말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성경에 보면 이 집은 시몬의 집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한센병에 걸렸던 시몬의 집. 아마도 시몬이 예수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고 너무나 감사해서 사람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베푸는 그런 자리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 그 집이 어디에 있었느냐? 나사로의 집과 가까운 베다니에 있었고, 거기에 나사로의 가족도 초대를 받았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초대를 받아서 식사 중에 생겼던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르다는 늘 그랬듯이 어느 집에 가든지 뭐 자기 집이든지 상관없어요. 일단 가면은 일부터 합니다. 그래서 주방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오늘 성경에도 나와 있죠. 2절에 가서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었다. 그의 누이였던 마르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때가 예수님이 붙들리시기 전 직전이었습니다. 몇 번 예루살렘에 드나드시면서 십자가를 향해서 가시게 되는 바로 그 직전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예수님의 시신이 십자가에서 내려졌으나 장례를 치러줄 자가 없었어요. 다만 아리마대 요셉 혼자 장례를 치르는 가운데 제자들도 다 어디로 없어졌고 니고데모가 그 일을 도와서 참 외롭게 장사를 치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성경에 보면은 바로 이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자가 있었다. 죽은 시신의 향유를 부어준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그 죽음을 향해서 가는 그 심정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죽음이 이제 열흘도 남지 않은 그런 시간입니다. 주님은 지금 그 길을 알고서 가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몇 번 드나들면서 지금 제자들은 굉장히 지금 흥분이 돼 있어요. 야, 드디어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될 때가 됐구나. 그동안에 그 보았던 모든 기적을 다 끌어모아서 어마어마한 일을 주님이 앞으로 하실 것이다. 내가 어느 자리에 앉을 것인가. 계속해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는 항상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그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그분의 생각이 어떤가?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죽음이 지금 임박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아무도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이 마리아가 조용히 일어납니다. 수년 동안 근근히 모은 이 향유가 든 그릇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사실 옥합이라고 하는 말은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옥합이라는 말이 나와 있지 않아요. 다만 그것이 한 근 정도 되는 분량이다. 한 근 정도라면 얼마냐? 약 327g입니다. 향유는요, 몇 방울 단위로 값이 나갑니다. 그래서 누가 오게 되면 몇 방울만 떨어뜨려도 야, 오늘 비싼 향을 맡게 됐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정도로 비싼 향유예요. 몇 방울만 가져도 사람들에게 충분한 대접이 될 정도로 고가품입니다. 이게 투자 가치가 있는 거예요. 특별히 여인들이 결혼 지참금으로 가져갈 때 이걸 조금만 가져가도 될 정도로 굉장히 비싼 겁니다. 가룟 유다가 이걸 계산을 했는데 장정 1년 연봉에 해당되는 금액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적어도 수천만 원 되는 그런 가격입니다. 아버지도 없죠. 마리아가 뭐 하려고 이걸 모았겠는가? 아마도 자기 미래를 위해서 준비해 둔 걸 거예요. 어쩌면 결혼을 위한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결혼지참금으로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마리아가 이 향유를 예수님에게 가지고 나와요.
집이 가까우니까 가서 가지고 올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이걸 예수님에게 다 부어버립니다. 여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머리칼, 이걸 면류관과 같이 존귀하게 여겼는데 머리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온전한 헌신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이 헌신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아니, 이렇게 비싼 거, 현찰로 바꿔가지고 재정에다 넣어야지. 지금 얼마나 지금 힘든데 지금 우리는 보통 머리가 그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안 그랬어요. 가룟 유다 네가 관리해라, 안 그랬어요. 그 향유를 낭비라고 생각하지도 않으셨어요. 말리지 않고 그 헌신을 그대로 받아들이십니다. 왜냐하면 그걸 귀히 여기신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낭비를 하게 돼 있습니다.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알뜰하지 않습니다. 과하게 낭비합니다. 그 사랑은 그 사람만이 아는 세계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이 마리아가 한 일을 꼭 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리아가 한 이 일이 바로 헌신의 모델이다. 진정한 사랑이 뭔가, 진정한 감사가 뭔가, 그걸 보여주는 신앙의 좋은 모델이다. 마리아를 본받았으면 좋겠다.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마리아 이야기를 꼭 해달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가룟 유다는 속에서 불이 나고 다른 제자들도 같이 화를 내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가룟 유다는 돈주머니 차고 그게 공금이건 사적인 돈이든 간에 그 재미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가룟 유다는 그런 생각이 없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깊이 사랑한 사람이에요. 지금 자기 오라버니를 살려주었습니다. 그렇게 외로운 가정에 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특별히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런데 이제 마지막 주님이 늘 말씀하신 것처럼 대속의 제물로 주님이 죽으셔야 되는 시간이 가까이 왔을 때 너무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겁니다. 너무나 너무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가장 귀한 것을 드렸습니다. 뭘 드려야 될까? 이것도 저것도 이런 선택이 아니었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그의 재산 1호입니다. 그걸 예수님에게 가지고 나와서 찍어 바른 것이 아니고 갖다가 부었어요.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향기가 밖으로 흘러나갔다고 그랬습니다. 3절에 보면 그 향기가 온 집안에 가득했고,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 향기를 다 맡을 수가 있었다. 독일의 신학자인 폴 틸리는 성경의 이 장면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거룩한 낭비다. 인생은 그냥 낭비하고 사는 사람이 있고 거룩한 낭비를 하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낭비하는 것은 뭐냐? 그냥 세월 따라 일 따라 여기저기 버리고 사는 게 낭비입니다. 자기 자존심 세우고 자기 즐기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 거룩한 낭비라는 건 뭐냐? 주를 위해서 과할 만큼 허비하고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거룩한 낭비다. 주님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는 시간에 주님이 단 10분만이라도 즐거울 수 있다면, 주님을 유쾌하게 할 수 있다면 이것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 우리는 10분이 아니라 예배를 1시간 드리잖아요. 나는 그 예배 속에 뭘 헌신하는가? 나는 그 예배 속에 어떤 진정성이 있는가? 내가 드리는 기도와 내가 드리는 찬송과 내가 드리는 헌금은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 나는 죽으면 죽었지 손해보는 일은 안 한다. 챙길 것은 한 알맹이도 나는 안 놓친다. 내 걸 챙기는 일에는 어마어마하게 마음을 기울이면서도 하나님이 왜 내게 주셨는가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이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 심지어 가룟 유다처럼 남의 것도 내 것처럼 막 생각이 나서 다 현금화시켜서 내 주머니에 넣고 싶은 생각, 불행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가난한 사람은 세상에 많다. 오늘 마리아는 나를 기쁘게 했노라. 내 장사를 준비했노라. 우리가 아낄 때 아끼고 정말 헌신할 때 헌신하는 그 지혜와 주님을 향한 이 감사와 이 사랑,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걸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또 이런 사람이 많은 교회가 행복한 교회입니다. 난 우리 교회가 또한 우리가 그런 참 아름다운 향기가 가득해서 그 향기가 넘쳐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아니라 가장 귀한 것을 드리면서도 비난 속에서도 조금도 굽히지 아니하고 그 은혜에 응답했던 거룩한 낭비를 드렸던 이 한 여인을 봅니다.
그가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이런 빛나는 아름다운 헌신이 우리의 교회도 일어나게 하시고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이런 간증들이 더해지게 하시고 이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